코로나 이후 운영하지 않았던 도서관 식당이 지난 5월 22일 4년 만에 재개장했습니다. 평일에는 오전 10시 30분부터 오후 7시까지 운영하고 토요일에는 중식만 제공합니다. 일요일이나 공휴일, 명절은 운영하지 않습니다. 주요 메뉴는 컵밥, 쌀국수, 돈가스, 음료로 총 4개의 코너로 이루어졌고 컵밥류는 3,500원, 쌀국수는 4,200원, 돈가스는 6,500원대로 구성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요구가 있었던 만큼 학우들의 기대가 컸는데 늦은 점심에는 품절로 발길을 돌리는 사람도 생겼습니다. 우리 대학 학생들을 대상으로 재개장한 도서관 식당의 만족도를 조사해봤습니다. 설문조사에 참여한 138명 중 109명이 도서관 식당을 이용한 적이 있다고 말했고 식당 이용에 전반적으로 만족한다는 비율이 높았습니다. 음식 맛과 가격, 시설에 대한 질문에는 각각 75%, 63%, 77%의 높은 비율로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학우들이 불만을 내비친 건 다름 아닌 음식이 나오는 속도로 앞선 평가에선 15%를 넘지 않았던 불만족도가 44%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인기를 끌고 있는 컵밥류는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점심시간대에 50분 이상 기다려야 하는 일도 잦았습니다. 또 도서관 식당에서 일회용품을 사용한다는 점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ABS에서 해당 사항을 전하고 우리 대학 총무구매팀과 도서관 식당 업체 관계자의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지금 하루에 보통 한 800씩 정도 나가. 사실 학생들이 이 정도 폭발적인 반응이 있을 거라고 제가 예상을 못했어요. 계속 수량은 늘려가고 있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그 신선한 재료를 사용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많이 해서 또 내일 재고로 가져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도 있고, 또 하나는 지난주 같은 경우 저희가 이제 오픈한 지 이제 일주일 정도 되다 보니까 시스템적인 약간 저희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일찍 문 닫았던, 그러니까 이게 실제 재료가 떨어져서 소진이 아니라 <laughs> 네, 시스템 문제 때문에 쳐낼 수가 없어서 사실 막아놨던 부분도 있었어요. 빨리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다시 또 다용기로 가면 시간이 또 금방 늘어지고, 네, 한 부분도 사실은 무시할 수 없어서 다용기까지 바꿔버려 아마 더 밀릴 거예요. 시간이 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건 제가 차차 상황 맞춰가면서 저희가 조정하겠습니다. 네. 일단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일주일 동안 저희가 오셨는데 제가 좀 잘 준비돼서 더 원활하게 저희가 서비스 드려서 좋았을 텐데 약간 저희도 이제 부족한 게 있어서 좀 이렇게 못 드시고 돌아가신 분들도 많고 해서 그거 되게 죄송하게 생각하고, 저희가 이번 주 시간 가면서 계속 시스템을 다 점검 끝내놨고요. 이제 잘 진행될 것 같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추가로 혼잡한 것에 대해 주방의 신속화와 키오스크 교체를 실행하고 야외 테이블을 추가해 매장 내의 혼잡도를 줄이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 피드백을 반영해 배식구와 퇴식구를 따로 마련하는 등의 조치가 취해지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지속적인 의견 피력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4년 만에 돌아온 도서관 식당인 만큼 학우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개장 첫 주 제기된 문제점을 수용하여 더 만족스러운 식사가 제공될 수 있길 바랍니다. ABS 손민정입니다.